오르가즘 느낄 때 느낌은 어때요?
스팟을 제대로 건드렸을 때
그 사정감을 느낄 때는 어떤 느낌이야?
삽입과 손과 입은 혹시 어떻게 다른지. 유쾌하고 솔직한
섹슈얼 심리톡!
호심 탐탐!
호심탐탐! 오늘 탐구해볼 주제는 뭔가요?
관계적 느낌에 대한 남녀의 생각. 정확하게 무슨 얘기 하는 걸까?
절정의 순간의 느낌, 삽입의 느낌, 애무의 느낌. 후퇴하네 나 지금. <laughs>
여성분들이 이제 할 때 느낌은 어떤지.
완전 천차만별이라 생각하는 게 아예 안 느껴지는 경우도 있고, 그치?
어?
어?
뭐라고? <laughs> 잘 맞았을 때의 느낌을 표현한다면 나는 살짝 번개를 맞은 느낌이야. 첫 삽입 때.
기분이 좋으면 좋을수록 힘이 좀 들어가서 이게
맞아, 우리 다 약간
아, 남자도 오줌 마려울 때 느낌이랑 비슷한 건가?
그지. 스팟을 제대로 건드렸을 때 약간 느낌은 어때요?
속으로 약간 욕이 나올 때가 있어.
어?
너무 좋아서 <laughs> 헉 하는 느낌이 나다. 헉.
천천히 오래 하잖아? 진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황홀감이 있어.
똑같은 속도인데도 불구하고 점점 커져.
오르가즘 느낄 때 느낌은 어때요, 그럼? 남자들은 사실 항상 비슷한 것 같거든?
엄청 뜨거워져. 그 안에 내가 자극받을 수 있는 그 기관들이 으아! 그만!
그만이란 말이 나와. 온몸에 간지러운 포인트가 한 곳에 모인 느낌이야.
그럼 그때 그만해야 되는 건가?
아니지.
너 인생 어디로 살았어?
<laughs> 얼마나 했는데 이걸 진짜 너. 그러면 남자는 관계 중에 어떤 느낌이 나?
그 내 만족을 위해서도 막 바쁘고 그녀의 만족을 위해서도 바빠 막.
그냥 우리는 그냥 온전히 즐기고 느끼고 있는데.
아, 근데 남자도 그게 좋아.
성기도 바빠야 되는 게 더욱더 단단해져. 솔직하게 말해서 성기 신경세포가 바쁘다는 거죠.
이제 사정 하고 나면은 헌혈한 느낌. 네, 명치에서부터 여기 무릎까지의 내 피를 싹 뺀 느낌.
그리고 그날 하루 운동 다 한 느낌. 그래서 남자들이 하체 운동을 열심히 해야 돼요.
그러면 삽입과 손과 입은 혹시 어떻게 다른지.
삽입 같은 경우는 굉장히 뭔가 그 따뜻함과 촉촉함이 공존하는 그런 아주 좋은 세계고, 발전된 대도시죠, 거기는.
복합문화도시 같이. 손 같은 경우는?
컨트롤이 뭔가 좀 좋다? 이게?
나는 솔직히 다 같은 것 같아. 셋 다 다 좋아. 손이 순위가 제일 밑에 있긴 해. 그 다음 다 좋은 것 같아.
입 같은 경우는 나는 치아도 있고 걱정을 전 좀 많이 하거든요.
손보단 좋아요. 그 작은 친구에서 컨트롤이 있기 때문에.
약간 그 부드러움이 좋나 봐.
아,
시각적인 것도 있잖아.
맞아, 맞아. 근데 삽입은 못 이긴다.
왜냐면 복합문화도시니까.
그죠.
남자가 그 사정감을 느낄 때는 어떤 느낌이야?
다 공통적으로 공감할 건데 화장실 가는 느낌.
나 온몸에 긴장이 확 들어가. 그래서 어딜 세게 잡아.
그래서 뭔가 사정 직전에 아!
우와!
그게 달했을 때 진짜 좋았을 때는 발에 쥐나는 느낌이야.
요거 느낌, 요거 해놓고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갑자기 피 팍 통한 느낌.
근데 나도 남자로 다시 태어나 보면 꼭 느껴보고 싶어.
나도.
나도 사실 그 여자의 느낌을 느껴보고 싶긴 해.
응.
아, 뭐 어떤 느낌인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남자보다 훨씬 더 좋다니까 궁금하지. 오늘 탐구해본 관계 중 느낌에 대한 해답이 저기 나와 있습니다. 헛! 바쁘게 움직여라!
머리도 바쁘게 써야 되고 몸도 바쁘게 움직여야 되고.
여자분들도 같이 바쁘면 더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기 때문에.
그죠? 환상의 콜라보레이션이죠. 서로의 이제 느낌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 어땠어요?
역시 한 번은 남자로 태어나 보고 싶다. 아, 궁금하다.
나도 반대로 여자로 한번 태어나 보고 싶다. 왜냐면 여자들은 뭔가 예측은 할 수 있겠지만 남자들은 여자의 느낌을 예측을 못할 것 같아.
그 상상이 안 가는 그 느낌을 진짜 한번 경험해보고 싶긴 해요.
관계 중 느낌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에 또 탐구하러 올게요.
안녕!